자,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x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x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생기게 되는 거고 나머지 알엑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자, 삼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 차 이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근데 여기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래요. 자, 우리 자, x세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거는 x 플러스 일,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, qx 이렇게 인수분해가 가능하죠. 그래서 인수분해를 해주시게 되면요. 자, 여기서 여기까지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몫이 x 플러스 일 큐엑스가 돼요. 근데 나머지가 있네요. 그러면 나머지가 여기에 생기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식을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예요. 근데 여기서 x제곱의 계수가 a이기 때문에 a를 꼭 써주셔야 돼요. 자, 얘를 한 번 더 정리를 해볼게요. 무슨 말이냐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눌 거예요. 그러면 a가 들어가죠? 그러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a예요. 따다닥 하다 보면 나머지가 이엑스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돼요. 따라서 이 식은 얘랑 얘랑 곱한 다음에 나머지를 더해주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힌트가 하나 더 있죠. 문제에서 문제에서 자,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. 이 말은 f 마이를 대입했더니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그러면 f 마일이라고 하는 건요. 여기는 영이 되죠. 그럼 여기에 마이를 대입을 해줄 거예요. 그러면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가 삼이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삼 에이 마이너스 육은 삼이니까 삼 에이는 구가 나와서 a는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래서 a 대신에 삼을 대입을 해줘서 알엑스를 구해볼 거예요. 알엑스라고 하는 거는 삼 엑스제곱, 여기가 삼이죠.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예요. 그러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죠. 근데 문제에서 알투의 값을 구하는 거니까 삼 곱하기 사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을 해주시게 되면요. 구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